그렇게 인간은 자기의 자존심과 가치를 챙겨야 되기 때문에 도덕과 윤리와 사회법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요걸 사회적으로 합의를 끌어내요. 야, 우리 간음하면 요거 악이라고 규정하자, 정의하자. 왜? 우린 하나님처럼 된 자들이잖아. 우리가 그런 것까지 해서 되겠어? 야, 우리 살인, 도둑질, 거짓말 이런 거 다 죄라고 하자 라고 합의가 이루어지죠. 그리고 그러한 판단이 모든 인간들의 언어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그 문자로만 읽게 되면은 그 성경을 그냥 법으로만 보는 거죠. 그래서 요건 해야 되나, 요건 말아야 되나, 요렇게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는 사람은 착한 사람, 안 하는 사람은 못된 사람, 요렇게 판단한다니까요. 이건 어떻게 이해하실 거예요? 야, 가나안에 들어가면 애기까지 다 죽여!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다 죽여! 그건 전쟁법에도 어긋나는 거예요. 유사 이래로 전쟁법이라는 게 있는데 전쟁법에는 아녀자와 어린아이는, 민간인은 죽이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들어가서 애기들까지 다 죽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거 어기면 안 돼요. 그게 죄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선이라 그래요. 하나님 말을 듣는 걸. 사울이 아말렉 왕 아각을 그냥 살려갖고 오는 바람에 폐위됐죠. 의도는 좋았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겠다고 좋은 살진 송아지 가축들 살려갖고 왔는데 내가 언제 너한테 제사 지내라 그랬니? 순종하라 그랬지. 다말이 시아버지와 통간해서 애를 낳습니다. 성경이 다말을 의롭다 그래요. 그게 의입니까? 기생 라합이 나라 팔아먹은 걸 의롭다 그래요. 그게 의입니까? 성경은 선과 악을 우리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선악 구조로 이렇게 정의해 놓은, 그리고 합의해 놓은 그런 도덕과 윤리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인간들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선악 구조에 의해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선악으로 자기들이 정의하고 합의해서 그걸 언어 속에 다 넣어요. 그리고 그걸 하면 괜찮은 존재, 안 하면 못난 사람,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야기한다고요. 그래서 예배당 안에서도 그런 어떤 힘의 원리에 의해서 그것도 하나의 파워잖아요. 뭐 깨끗하고 뭐 순결하고 이런 것도 하나의 파워가 돼갖고 그걸 가진 사람은 굉장히 괜찮게 살아내는 사람, 아닌 사람은 아주 못나게 사는 사람. 아니에요.